안녕하세요. 2021년 5월 11일입니다. 오후 9시 24분 지나고 있는데요. 케어젠 한번 볼까요? 케어젠. 네. 기다림님이 케어젠 같이 공부하고 싶다고 해서 한번 볼게요. 뭐 종목을 추천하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실적도 좋고, 그 다음에 뭐 전망도 좋은 것 같고, 그 다음에 다 좋은 것 같은데 왜 차트 때문인지 이 주가가 안 가는지 참, 그죠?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죠? 첫째 황 대표는 주가의 움직임이라고 하는 것은 많은 이야기를 하지만 첫 번째, 내재적 가치에 대해서 항상 생각해 볼 수 있다. 내재적 가치. 그럼 여기엔 내재적 가치라고 하는 것은 그 주가 가지고 있는 성장성, 그 다음에 수익성, 그 다음에 안정성, 그 다음에 이 회사가 얼마나 활동적이냐, 활동성, 또 자금 회전성, 기타 등등에 대해서 판단해 보는 것을 우리가 이제 펀더멘털, 이거를 이름하여 기본적 분석이라고 하죠. 기본적 분석. 뭐 이런 걸 통해서 주가의 전망을 판단하기도 하고요. 그죠? 두 번째, 어떤 이슈화가 되고 테마를 형성하면서 어떤 내용이 나오죠. 예를 들면 요즘같이 철강석이 뭐 최고 고가가 되고 거기에 따라서 또 배 만드는 조선업도 또 그것도 뭐 수혜를 본다. 이래서 요즘에 지금 철강주들이 다 가고 있잖아요. 뭐 그런 것처럼. 그 다음에 얼마 전에는 그 해운수송이나 이런 것 때문에, 그죠? 그쪽에서 또 한번 가기도 했고요. 뭐 내용들이 형성이 되면서 소위 말해서 업황이 이렇게 되면서 타고 가기도 하고요. 그죠? 뭐 여러 가지 기타 등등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그래서 뭐 이런 것 때문에 그 업종에 있다라고 하면 그 종목은 그거에 대한 기대 가능성이라고 하죠. 기대 가능성에 대한 예측해서 주가가 선행적으로 그쪽 계통이 다 좋으니까 이 회사 나쁠 수가 없다. 그래서 주가가 가기도 하죠. 그 세 번째 이제 차트 분석이라고 하죠. 우리가 차트 분석. 이 기본적인 얘기를 하는 것은 이거 바로 이제 가격에 대한 이야기일 거예요. 이거는 수급의 논리일 거예요. 수급. 왜? 주식을 사줘야 되잖아요. 또 누군가. 이런 내용을 분석하는, 그리고 전망이 좋다라고 판단돼서 누가 사줘야 되잖아요. 그래야 주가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런 거는 당연히 수급의 논리가 여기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 말고도 네 번째, 뭐 기타 등등 많을 거예요. 기타 등등.
근데 이제 우리가 주가 분석을 함에 있어서 이 세 가지를 아주 기본적으로 보죠. 뭐 지금 방송에서 통해서 황 대표가 이 얘기는 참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죠? 거듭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그죠? 작용을 해서 어떤 내용이 나오면 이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죠. 예. 예. 뭐 이제 말씀하시는 것처럼 대주주 수급이 안 붙은 것 같아서 뭐 60% 남은 것 같아 안 붙은 것 같습니다. 뭐 여러 가지 그러니까 안 가는 주가 원인을 단순히 실적 좋고 전망 좋고 이래서만 가지는 않을 거예요. 지금 말씀하시는 것처럼 뭐 60% 지분이 넘는데 너무 좋으니까 또 안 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왜 붙들고 있으니까. 근데 누가 사줘야 되잖아요. 그죠? 왜 그러냐면 주식을 이 회사가 좋은데 많이 갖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유동성이 별로 없어요. 그죠? 사주는 사람이 또 없는 거잖아요. 뭐 이런 내용도 들어갈 거죠. 하여튼간 굉장히 많은 내용을 가지고 들어가는데 황 대표는 그래서 기본적으로 차트에 대한 가격에 대한 이야기를 훨씬 더 많이 저는 여기다가 치우쳐서 주가의 흐름을 분석을 하고 거기에 따라서 갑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저만 하는 수도 있는 거고 뭐 다른 사람도 할 수 있는 거고, 근데 이제 저는 황 대표는 이걸 가지고 거의 주가 흐름을 있는 그대로 흐름을 타고 그 다음에 분석을 해서 소위 말해서 베팅을 하고 매매를 합니다. 주식을 사서 팝니다. 그래서 시세 차익을 노리고 들어가는 경우가 저는 훨씬 더 그걸 강하게 많이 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 밑에 항상 붙는 게 이제 차트 충이다 이런 소리까지 들어가면서 욕도 먹죠. 뭐 그러거나 말거나 주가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많은 방법에 의해서 예측하기도 하고 하니까 그거는 옳다 그르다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지금부터 그런 측면에서 생각을 해보고요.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주가 흐름을. 자, 그래서 케어젠. 자, 연봉을 통해서 이 주가가 그동안에 어떻게 진행됐었는지 한번 보자고요. 그래서 여기 11만 8천 원이 여기가 언제냐면 2015년 16년께 고점을 찍습니다. 이렇게, 그죠? 주가를. 2015년서부터 2021년이니까 한 6년, 7년 정도 옵션 같은데요. 여기 48,000원은 또 깨지 않으려고 하는 이 자리가 형성돼 있죠. 그러면 밑에서 보시면 내려오기만 하면 이 부분 4만원 부근에서 5만원 부근에서 이렇게 반등을 했고요. 한번 가긴 갔었는데 뭐 오래 안착을 하지 못하고 바로 빠졌던 것 같아요. 올라갔다 쭉, 그죠? 그리고 나서 최근에는 보시면 2017년, 2018년, 19년, 2020년, 2021년까지 이어지는 자리에서 보게 되면 여기 약 8만 한 1,000원, 2,000원 이 사이를 넘어가지 못하고 또 이렇게 걸립니다.
그러면 이걸 보게 되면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약 11만 8천원, 그 다음에 8만원, 그 다음에 4만원. 딱 보면 여기가 이 중심인 것 같아요. 주가의 움직임이 중심을 넘어가지 못했다는 것은 이 안쪽에 안착을 하려면 무엇인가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내재적 가치가 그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판단돼야 주가는 여기서 머물렀겠죠. 그죠? 근데 이런 부분들이 만족을 못하니까 이 주가는 밀리고 다시 이렇게 4만원과 8만원대리 갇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은. 그리고 봤더니 여기 거래가 또 제일 많은 가격대예요. 그 자리가 이제 6만원, 6만 5천원 사이인 것 같아요. 여기가. 그죠? 지금이 6만 3천원이니까 그 가격대입니다. 이렇게. 이걸 보면 답답하죠. 그죠? 주가는 이 안에서 뱅글뱅글 계속 맴도니까 답답하죠. 이 주식을 가지고 계신 분은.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기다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뭐 60%가 뭐 대주주가 붙었는지, 뭐 같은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답답해, 여기 있는 거 보면. 자, 여기까지 이제 파악이 될 것 같고요. 약간 주가는 한 4등분으로 나눴을 때 거의 위치가 아래쪽에 위치해 있으면 알 수 있죠. 어떻게 보면 싸다고 말할 수 있는 거고요. 어떠면 이 주가는 힘을 발휘 못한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겠죠. 자, 저 파동을 다시 월봉을 통해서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을 가지고 한번 해보자고요. 자, 이렇게 보면 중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2019년 이때는 주가가 멈춘 적이 있습니다. 소위 말해 거래 정지가 됐던 것 같아요. 이 기간은 거의 한 1년 동안. 그리고 거래 정지가 풀리면서 다시 8만원대 초반까지 이렇게 반등을 했었는데 이기지 못하고 다시 주가 내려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4만원대, 5만원대를 이렇게 여기서 머무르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올라가려고 했던 이 추세선을, 그러니까 작년에 코로나 때 3월에 모든 종목이 하방을 찍었을 때 이 자리, 그리고 어느 정도 반등을 했다가 다시 이기지 못하고 저항대를 이기지 못하고 떨어졌는데 여기서 반등을 시도합니다. 그죠? 그리고 다시 열심히 갔는데 또 이기지 못했어요. 또 어느 날 밀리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다가 여기까지 소폭이지만 반등을 했었어요. 그죠? 예, 요렇게 반등을 했었는데 이기지 못하고 지금 주가가 여기 있습니다. 봉이, 그죠? 그렇다면 이 추세도 지금 이번 달, 즉 지금이 2021년 5월 달이니까 5월 달에도 힘을 발휘하지 못한다는 걸 알 수 있죠. 조금은, 그죠? 그래서 이쪽으로 빠질 가능성은 조금 농후해져 가는 것 같아요. 그죠? 일단 요 봉만 보면 흐름이니까요. 그 예로 이렇게 여기도 그 전에 이렇게 흐름이 있었었죠. 근데 이기지 못하고 깨고 반등하니까 그 축을 저항을 맞고 다시 빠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넘어가면서 거래 정지를 먹었다가 풀리면서 아래꼬리를 달았다가 저점을 높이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시도가 있었는데 지금도 대롱대롱 이렇게 지금 5월달이니까 그죠? 봉이 여기 있습니다. 조금 뭔가가 불만스럽습니다. 그죠? 흐름 자체가. 그리고 이제는 이런 저항대가 하나 만들어졌죠. 이제 이렇게, 그죠? 이렇게 다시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주가는 여기서 머무르고 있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박스를 치면서 움직이기도 하고, 어찌면 되면 이게 저항이 되면 이렇게 빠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죠? 이걸 이겨서 만약에 올라간다면 이렇게 한번 치고 나가는 구간도 생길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근데 무엇인가 약간 이런 생각이 더 강하죠. 고점을 낮추면서 저점은 고정시켜 놓고 뭔가 수렴 구간에 들어가는 모습이 조금 더 강해 보입니다. 이렇게. 어쨌든 주가 분석을 여기까지 해보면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저거를 조금 더 파동을 좀 더 구체적으로 볼 수 있는 주봉으로 좀 넘어가 볼게요. 자, 넘어가면 이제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하면 8만원대, 그리고 5만원대, 그리고 고점을 낮추는 이제 흐름이 고정적으로 됐고요. 이렇게. 그리고 흐름을 한번 시도했던 흐름을 지난달은 깨서 지금 이탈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그리고 내려오는 그림을 좀 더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맞고 떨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지금 주가 위치가 여기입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이제 주식이 반등해서 여기를 와도 이게 저항이 돼버렸죠. 어떤 저항? 이 축이 지지 저항이 이제 지지가 저항으로 바뀌어 있고요. 그죠? 네, 반대로 이것도 그렇고 그럼 내려오는 이제 고점을 낮춰가는 그 저항도 또 있죠. 이중지지. 네, 그리고 내려오는 그림의 저항, 올라오는 그림의 저항, 이 축에 대한 저항이 삼중 저항으로 부딪히면서 여기를 저항대를 만듭니다. 이렇게, 그죠? 네, 그리고 여기는 매물대가 굉장히 많고요. 이렇게. 그러면 앞에 보면 단기적으로는 67,000원, 8,000원이 지금 답답하게 이제 가로막습니다. 이렇게. 지금 63,000원이잖아요. 그럼 67,000, 8,000원이면 한 5, 6,000원이니까 한 9%, 8% 정도 위쪽에 보면 저항이 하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 흐름은 이렇게 지금 쳐져가고 있죠. 약간 이렇게. 이렇게, 그쵸? 이렇게 쳐져가고 있죠. 이렇게. 그래서 이 영역이 이쪽으로 들어가서 만약에 흐름을 바꿔주는 영역이 되려면 이쪽으로 들어가서 다시 지지를 해서 올라간다 해도 여기 또 저항이 있어요. 계속. 그러니까 뭔가가 조금 주가 흐름 자체가 말씀하신 것처럼 차트가 굉장히 안 좋은 모습에 가까워집니다. 그죠? 자, 여기까지 봤고요. 예, 그럼 여기서 이쯤에서 이제 여기 상세 정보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 종목은 코스닥에 있고 중견기업이에요. 그죠? 그리고 코스닥 중에 대형주로 분류가 돼 있고요. 제조 제약회사입니다. 그죠? 코스닥 150에 선정되어 있는 회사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시가총액이 6,800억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비중이 좀 있는 회사죠. 그러니까 이제 대형주로 분류가 되는 건데요. 자, 그 다음엔 얘를 한번 볼게요. 얘를 한번 보면 케어젠, 펩타이드, growth factor, cosmetical filler, 모르는 소리가 쭉 써 있어요. 그죠? 근데 제조 제약이라는 건데 그건 그렇고요. 일단 실적을 한번 먼저 볼게요. 왜냐면 이제 회사에서는 돈을 버는 게 가장 중요한 거니까. 그래서 매출액 구조를 보니까 작년 2020년에 분기 실적을 이렇게 보게 되면 매출액 자체는 양호하게 흘러가고요. 좀 좋아지는 쪽에 더 가깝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영업이익도 좋아요. 당기순이익도 물론 좋고요. 그래서 회사는 문제가 없어 보여요. 그죠? 아주 튼튼해 보이죠? 그리고 연간 실적 잠깐 볼게요. 연간 실적을 보게 되면은 보시면 매출액 구조가 조금 주는 쪽이긴 한데 그래도 꾸준합니다. 600억대를 유지하고요. 그것도 연간 지금 한 둘 뭐죠? 한 3, 4년 그 흐름 자체가 굉장히 양호하죠. 영업이익 또한 그냥 튼튼해요. 이 정도면. 그죠? 유지가 되는 거 보면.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괜찮아요. 그런데 이상하게 주가는 못 갑니다. 그죠? 답답할 노릇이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은 이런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서 아예 돌아버리는 거죠. 그죠? 이게 도대체 왜 그럴까? 이런 생각 들죠. 그죠? 예. 오랫동안 주식 매매를 해온 황 대표 입장에서는 이걸 보면요. 저걸 뭐라고 해석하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항상 보면. 괜찮은데 저거 왜 안 가지? 그래서 아마 그 뉴스나 이런 걸 한번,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면, 코스닥 공매도 상위 5위에 들어가 있나 봐요. 그게 이제 5월 8일 나왔던 뉴스인데요. 그렇대요. 그죠? 여기 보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이것 때문인가? 그 다음에 특징주 케어젠 4월 21일 날 573억 규모 공급 개시 해약에 약세를 펼쳤다라고 하는 게 4월 달에 대한 뉴스가 하나 있습니다. 4월 21일이면 4월이면은 이쯤 되는 거죠. 여기 되는 거죠. 여기. 그렇죠? 역시 주가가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573억이면 규모가 크죠. 그죠? 별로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공매도 비율을 어쩌고저쩌고 이 뉴스가 또 계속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보게 되면 이 두 개만 봐도 되게 큰 악재죠. 왜냐면 573억이면 굉장히 커요. 그죠? 매출액 구조나 한번 봐볼게요. 이렇게 보게 되면 이렇게 매출액 구조가 이 정도가 분기별로 하는 금액 정도로만큼이니까 굉장히 큰 거죠. 그죠? 회사 입장에서는 치명타라고 볼 수 있겠죠. 뭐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요. 개인 대주주 지분 50% 넘는 상장사 34곳 중에 아까 말씀드리지만 63.5% 굉장히 많이 차지하고 있네요. 그죠? 뭐, 그죠? 그 다음에 공매도.
그 다음에 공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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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2월 달에는 현금 배당 한 것 같고요. 공매도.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요. 그죠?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 그러면 보세요. 어쩌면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알지 못한 이런 부분들이 뉴스가 흘러나오는데 이게 지금 반영이 미리 되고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뭔가가 이 얘기가 나오다가 삐걱거렸거나, 근데 이제 이 공매도 이야기하고 이게 이제 5월 3일부터 우리가 재개가 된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런 내용들이 벌써 주가에 반영이 되면서 이 주가는 이 발목을 잡았을지도 모르죠. 그래서 이 고가를 넘어간다는 건 무리수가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누가 던지지 않았을까 이런 추측을 해보는 거죠. 그런데요, 그러기 전에 보면 황 대표는 이제 그러기 전에는 여기 실적 내용이 되게 좋아요. 그죠? 되게 좋아요. 그냥 보고만 보기에는 너무 괜찮은 내용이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저는 이런 해석을 해볼게요. 이제 여기 말고 같이 한번 보자고요. 기준을 한번 잡아보자는 거죠. 예. 왼쪽 위에가 여기가 그 월봉이에요, 월봉. 여기가 이제 8만원대 저항이 이렇게 형성돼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주봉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일봉이에요. 이렇게. 그럼 지금 빨간 부분을 넘어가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 추세를 한번 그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으면 약간 빼꼼 이탈하고 있어요. 그죠? 딱 걸려서 약간 이탈하죠. 이렇게 보면 일봉에서는 이미 이탈하고 있는 모습이고 주봉에서도 살짝 이탈하려고 하는데 월봉에서는 아직 걸쳐 있다고 봐야 돼요. 이렇게. 그죠? 이제 오차범위라고 하는 거죠. 저런 부분을. 살짝 걸쳐 있죠. 그러니까 완전히 빠진 건 아니지만 뭔가 약간 불안불안합니다. 자, 만약에요, 저 같으면 이런 생각을 해볼게요. 제가 이 종목을 매매한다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추세선을 하나 그어야 되겠죠. 이렇게. 저건 이제 안 보이니까 이렇게 그어지겠죠. 여기가 통과하는 지점이 7만대 이렇게 그어지겠죠. 그죠? 만약에 가지고 있다면요. 만약에 가지고 있다면 저는 이거 일단은요, 어디서 샀든 간에 이 자리를 이탈하고 있다는 모습 때문에, 아니면은 이 조금 월봉을 생각해서 버텨보든가. 그쵸? 일봉을 일단 일탈했으니까 만약에 잡은 자리가 여기 가까운 자리를 잡았다 그러면 별로 큰 손해가 없잖아요. 그러면 얘는 이 자리를 등에 업고 어쩌면 이 자리에서 조금 올라갔어야 되지 않았나 싶어요. 지금 주가가 한 75,000원대나 이렇게 오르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주가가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쳐져 버렸죠. 그죠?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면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서 일단은 비중을 줄이거나 그럴 것 같아요. 일단 이탈했다고 보고요. 흐름 자체가. 그리고 나서 이 종목을 포기하는 게 아니고요. 포기하는 게 아니고 기다렸다가요. 여기서 만약에 이 종목이 좋은 쪽으로 해석이 되고 다시 회상이 된다 그러면 이 대목에서 분명히 이탈하진 않을 거예요. 그렇지 않을까요? 예, 왜냐면 그러기에는 실적이나 내용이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 저점인 이 6만원대를 이탈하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러면 요 안에서 어떤 파동이 자꾸 이루어지고 있다라면 끝까지 좀 쳐다보고 있다가요. 그리고 살짝 이탈했다 하더라도 여기 다시 또 거래가 많았던 자리가 또 있죠. 55,000원대가. 여기까지 보고요. 저는 중요한 거를 올려놔서 이때 안착하면 시도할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여기를 안착. 그러니까 이 흐름이 이거잖아요. 이렇게 7만원대를 회복해서 안착이 되면 그때 다시 한번 시도해 볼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는 아직 뭐죠? 월봉은 아직 죽은 건 아니니까요. 그죠? 그 상태에서 보게 되면 살짝 걸치는 형태가 될 것이고, 더군다나 이 대추세를 만들었던 이분이 넘어간다 하더라도 저항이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게 말씀드린 대로, 말씀하신 것처럼 차트가 안 좋아요. 그죠? 차트가 안 좋아요. 차트가 안 좋다는 것은 곳곳에 이렇게 흐름의 저항과 지지와 저항 형태, 그리고 만들어진 위치, 그 다음에 주가가 가지고 있는 이 움직였던 폭이나 이 지금 위치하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왠지 모르게 갇혀 있어요. 그죠? 결국에는 케어젠은 이걸 벗어나야 될 거예요. 그죠? 이렇게. 그러지 않는 얘기는 여기를 벗어나지 못하면 이 주가는 여기서 프레임에 갇혀서 계속 전전긍긍하지 않을까 싶은 거죠. 저는 이런 걸 딱 보는 순간 여기서 도전하는 것은 당연히 단기적 접근을 하다가 케어젠을 여기서 만약에 가져갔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가준다면은 여기서 뭐죠? 이 반을 털어주고 이 나머지를 보겠는데, 지금 이런 상태라면은 신규 진입이나 그런 부분 좀 보류할 것 같아요. 왜냐면 차트가 그렇죠. 차트가. 내용이나 이런 걸 두 번째 치고요. 그쵸? 그래서 케어젠은 한 발짝 물러서는 게 어떤가 싶어요. 지금은. 예. 예. 생산공장 완공했어요? 뭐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고요. 하여튼간 뭐 그런 내용을 여러 가지로 계속 나올 거예요. 그러면 좋은 쪽으로 이 해석을 계속 보게 되면, 이 종목을 계속 치우쳐서 보게 되면요, 주가가 빠져도 아마 대응하진 않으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기대감이 자꾸 머릿속에 남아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내비뒀다가요, 여기서 해도 안 늦지 않나요? 여기서 해도? 뭐 여러 가지를 자꾸 이 좋은 쪽으로 막 보게 되면, 이 주가를 보게 되면 끊임없이 사랑하게 되죠. 그러면 주가가 떨어져도요, 아유 뭐 좋은 거 있으니까 한 번은 반등해주겠지, 이런 기대감이 너무 강해지죠. 그죠?
저는 그래서 이 차트 분석을 중시 여기는 것 중에 하나인 거고, 항상 저는 이 역배열이 아닌 정배열로 돌아갔을 때, 왜 그러냐면 정배열로 돌린다는 것은 누가 돈이 들어오면서 방향을 바꿔가는 게 아닐까 싶은 거죠. 그래서 그런 면을 한번 보자는 거죠. 아마도 지금 얘기를 들어보면 기다림님이 이 종목을 엄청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예, 이 종목에 대해서 되게 많이 아시는 것 같아요. 예, 이 종목에 대한 분석이라는. 근데 그래도 주가는 흐름은 좋지 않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게 제가 생각하기엔 선입견이 들어가면 되게 무서워진다는 거죠. 예. 그런 점을 한번 고려해서 한번 보세요. 제 말은 정답이 될 수가 없고 어차피 본인이 판단하는 거고, 황 대표 얘기를 그냥 한번 들어보는 차원이라고 그러면 그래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번. 이걸 가지고 여러 가지 내용이 조금 그러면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냥 삼성전자를 사서 묻어두는 게 어떻게 보면 훨씬 더 나은 얘기죠. 그죠? 예. 이 종목보단 삼성전자가 훨씬 좋을 거니까. 예. 아니, 그러니까 기다림님, 주식 유튜브의 시간여행도 100억 투자했던, 저기 주식 말하는, 저기 삼성전자 말하는 거죠? 그 연세 많으신 분, 그 유명하신 분. 아니, 그러니까 남의 이야기는 남의 이야기는 남의 이야기로 납이 두고요. 자기 매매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저기 여기저기 이 얘기가 들어가게 되면요, 머리 복잡해져요. 그건 그분의 이야기고 그분의 사정에 맞게끔 되는 거고요. 그죠? 근데 그거를 못하게 되면은 자기 매매법이 없으면 계속 흔들릴 거예요, 아마. 자, 그런 차원에서 보면 케어젠은 좀 기다렸다가 회복하고 하는 게 어떤가 싶어요. 차라리. 나쁘다 좋다가 아니고요. 이런 점을 한번 참고해 보세요. 예.